퍼팅은 거리와 방향이 맞으면 결과가 좋게 나오는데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냐라고 하면 방향보다 거리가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방향도 거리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인데 공이 휘기 시작하는 지점은 중력에 의해서 시작하면서부터 휘기도 하지만 공의 스피드가 떨어지는 시점부터 휘는 정도가 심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지점까지 쳐주지 못하면 공의 라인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코스에 가면 나만의 주관적인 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퍼팅 연습은 객관적인 것을 주관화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객관적인 것은 거리와 백스윙 크기 이런 것들을 객관적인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주관적인 것은 백스윙 크기를 가지고 본인의 거리감을 맞추는 것인데 주관적인 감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리감 맞추는 객관적인 것을 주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퍼팅 연습을 할 때 대부분 어떤 걸 연습하느냐 하면 스트로크를 똑바로 빼려고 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데 사실 이 똑바로 다니는 것 역시도 공의 힘을 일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바로 다니는 연습에 더하여 거리감을 맞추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걸음, 여덟 걸음, 열두 걸음 퍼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사실 정해진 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스트로크 힘과 스피드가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주관적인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크기를 정해놓은 다음에 스피드와 힘으로 거리 조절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백스윙 크기를 일단 결정을 해주는 거예요. 일단은 백스윙 크기로 네 걸음, 여덟 걸음, 열두 걸음의 거리를 컨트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클럽 헤드 한 개 크기만큼 백스윙해서 네 걸음을 보내는 크기를 만들어 보세요. 네 걸음 거리의 퍼팅 백스윙 크기를 만들었다면 여덟 걸음 백스윙 크기는 클럽 헤드 두 개만큼 백스윙 크기를 맞춰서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열두 걸음 백스윙 크기는 클럽 헤드 세 개만큼 백스윙 크기를 맞춰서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리감을 맞출 때 백스윙 크기는 어느 정도여야 되냐라고 질문하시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 거리들은 다 컨트롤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덟 걸음을 보내는 백스윙을 가지고 일곱 걸음 거리를 보낼 수도 있어야 되고 아홉 걸음, 열 걸음을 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의 백스윙을 가지고 속도와 힘으로 우리가 거리 컨트롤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연습을 하실 때 테크닉적인 부분으로 손의 모양, 어깨 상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테크닉적인 것을 어떻게 하면 자기의 거리를 맞출 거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너무 동작적인 부분보다는 거리 맞추는 연습, 즉 백스윙 크기를 세 가지로 정해 놓은 다음에 네 걸음, 여덟 걸음, 열두 걸음 설정이 될 수 있게 연습을 하고 힘과 스피드로 거리를 조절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으로 공을 던질 때 거리 계산을 수치로 안 하더라도 동물적인 감각으로 가까이 던질 수 있습니다. 먼저 네 걸음, 여덟 걸음, 열두 걸음에 대한 백스윙 크기 연습으로 계산 퍼팅 연습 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면 본인의 동물적인 감각을 믿고 감으로 퍼팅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파크골프 치면서 가장 짜릿한 순간은 어려운 퍼팅을 성공했을 때입니다. 파크골프 스코어 줄이는 지름길은 역시 퍼팅입니다. 보니아라 퍼팅 자동 연습기로 퍼팅 연습 시작했어요.